네, 코인스쿨 시간입니다. 오늘은 유일 전문가님께서 헤드앤숄더와 또 역헤드앤숄더 패턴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겁니다. 오늘 강의로 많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일 전문가님 모셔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유일무이한 유일입니다. 네, 인사를 두 번 드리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어요. 이런 패턴 같은 경우나 차트 같은 경우는 많이 보면 볼수록 우리가 차트에 이제 매매를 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좀 용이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제가 이제 강의할 이제 내용은 좀 Head and Shoulder랑 역 Head and Shoulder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아, 저 나도 아는 건데 아, 아니까 뭐 안 해도 돼. 아, 또는 뭐 다른 분들 저게 매매하는데 뭐가 필요했어? 난 몰라도 돼. 뭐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아닙니다. 여러 가지 패턴, 차트 같은 경우도 공부를 계속 해야지 우리가 단타 칠 때나 여러 가지 뭐 중장기 종목도 잡을 때 요 자리가 우리가 좋은 자리구나. 요 자리에서는 팔아야겠구나. 이게 이제 자동적으로 본능에서 나오기 때문에 계속 이런 패턴 공부 같은 경우는 반복적으로 좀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Head and Shoulder, 이제 머리 어깨형이라고 하죠. 머리 어깨형인데 한국말 하면 참 웃겨요. 머리 어깨형. 그리고 반대로 하면 역 Head and Shoulder인데 역 머리 어깨형이죠. 그렇죠. 거꾸로 뒤집어 넣었다. 해서 뭐 역 머리 어깨형이라고 하는데, 네, 근데 우린 좀 멋있게, 네, 한글보다는 좀 멋있게 Head and Shoulder, 또 역 Head and Shoulder 이렇게 좀 멋있게 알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바로 넘어가서 네, 머리 어깨형 아니고 Head and Shoulder. 뭐 차트가 뭐 주식이나 암호화폐 차트에서 보이는 네, 오타났네요. 차는 차트에서 보이는 캔들 패턴으로 대표적인 추세 전환형 패턴이다. 네, 뭐 이런 글로 되어 있는 것들은 그냥 우리가 어느 정도 알고 계시면 되지 뭐 구리 구구절절 뭐 하나 한 글자 한 글자 외울 필요는 없어요. 없으니까 그냥 뭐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된다. 뭐 추세 전환형 패턴이다. 뭐 이렇게 그냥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점이 특징을 알아봐야겠죠. 특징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니까 당연히 머리 어깨형 Head and Shoulder니까 어깨에 이렇게 있고 머리가 있으니까 고점이 세 개 있겠죠. 고점이 이렇게 세 개 있고 세 개 고점 중 가운데 고점이 당연히 머리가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까 머리가 가장 높다. 그다음에 머리와 어깨 형상을 한다고 하여 Head and Shoulder 머리 어깨형이라고 부른다. 네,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정도는. 네, 바로 넘어가서 Head and Shoulder 차트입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가 헤드, 머리고 여기가 왼쪽 어깨, 그리고 여기가 오른쪽 어깨 이렇게 있어요. 세 개의 이런 차트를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차트에 이 차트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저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제 지지선이죠. 지지선이 이제 넥라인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지지선이라고 하는데 Head and Shoulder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가지 좀 패턴이 있어요. 이렇게 일자로 반듯하게 이제 지지선이 가는 경우도 있고 이따가 설명 또 드려드릴 건데 미리 말씀드리자면 좀 뭐 이렇게 가는 패턴도 있고 뭐 굉장히 좀 다양하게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좀 반듯하게 움직이지 않을 수가 있다. 우리가 여기 패턴에서 좀 알아봐야 될 게 뭐냐면은 그러면 우리가 이런 패턴이 나왔을 때 한번 우리가 완성되기 전까지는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하지만 요렇게 나오고 요렇게 두 번째까지 나왔을 때 그럼 우리는 좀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여기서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근데 많은 분들이 좀 착각하시는 게 이렇게 한번 급상승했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급상승하고 전고점을 올라갔죠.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고 다시 떨어질 때 여기서 도전 줬다가 이번에 전고점을 또 넘기는 거 아니야 하는 기대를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런 희망적인 일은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아요. 네, 그렇게 자주 일어나진 않고, 뭐 아예 일어나지 않는다는 소리가 아니고 그렇게 자주 일어나지 않는다. 보통 이런 차트들이 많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 타점을 잡아볼 때 항상 여러분들이 말씀드려보자면 여기 지지선, 여기 꼭지점 이제 많이 부딪힌 여기 지점이 있거든요. 이렇게 지지선을 쭉 이어보고 우리가 이제 매매 타점을 항상 제가 여기서 매수하라고 했나요? 아니죠. 여기 밑에서 쭉 올라왔을 때 여기가 이제 저항선으로 이제 먼저 작용을 하겠죠. 저항선을 뚫고 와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고 우리가 보는 거야 한번. 그리고 최근에 좀 많이 상승을 했네. 그러면은 우리가 좀 보수적으로 보시다가 좀 이렇게 찍고 여기서 한번 찍고 저항선이었는데 여기서 지지를 받네. 그리고 다시 올라갔네. 근데 보통 이렇게 Head And Shoulder 같은 경우는 어떻게 움직이냐면 이게 고점이 올라갔는데 RSI 밑에 RSI가 있을 때 RSI가 좀 떨어지는 그런 모양이 좀 많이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걸 보면서 하락 divergence다 하면서 여기서 좀 많은 분들이 매도를 진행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 RSI 같은 경우는 좀 이따가 제가 가지고 왔으니까 다시 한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Head And Shoulder 차트가 기본적으로 이런 모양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어디서 접근을 하냐, 이런 넥라인 지지 부분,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지지의 이제 지지선 부분에서 매수를 해서 이런 꼭지점 여기 최고점까지는 우리가 도달하지 못해요. 여기서는 절대 매도를 할 수 없고, 또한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올라가는 와중에 매도를 하는 방법이 있겠고, 올라가고 나서 최고점을 찍고 다시 추세 전환이 바뀔 때 여기서 매도를 하는 방법이 있겠고, 두 가지 방법이 있겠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여기서 단기적으로 들어가서 여기 이런 부분에서 좀 빠르게 털고 나와서 다른 코인을 또 아직 올라가지 않는 이런 코인들을 차트로서 분석하고 들어가 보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넘어가서 네, 이거죠. 이거는 아까는 좀 일자로 지지선이 이제 넥라인이 일자로 가는 차트였다면 이거는 넥라인이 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면서 Head And Shoulder가 좀 약간 좀 이상하게 좀 기울어져 있죠. 약간 자세를 좀 이상하게 하고 있는데, 예, 요런 모양도 있어요. 요런 모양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지선이 좀 일정하지 않고 이렇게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좀 우리가 타점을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실 거예요. 하지만 어려워할 필요 없어요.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죠? 이런 저점을 찍고 다시 올라갔을 때는 우리가 이 저점과 저점을 그냥 어떻게 하라고 했으면 이렇게 그냥 쭉 연결해보고, 선을 한번 연결해보고 고점과 저점도 한번 이렇게 쭉 연결해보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한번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 그림을 그려봤을 때 이렇게 봉우리 두 개가 나왔을 때 그러면 요거 고점, 전고점을 높였네. 근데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RSI 하락 divergence가 출현을 했네. 그럼 떨어지겠구나. 떨어졌는데 마침 지지받고 올라간 부분이 여기 저점 자리를 쭉 연결해 봤을 때 정확히 일치하네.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반등이 나올 수 있겠구나. 반등이 나오면서 예, Head and Shoulder 이제 패턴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여기 지점에서 반등이 나올 때 여기 밑에서는 이제 매수를 못 하더라도 여기 좀 어느 정도 지지받고 올라가는 이제 부분이 있을 거예요. 물론 이제 지지를 받고 좀 올라가는 부분 요 근처에서 매수를 이제 하시더라도 충분히 성공적인 이제 매매를 하실 수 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올라갔을 때 우리가 솔직히 익절 뭐 전략적으로 어떻게 하면 더 이제 수익을 잘 볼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일단 매수 자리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어디 부분에서 매도를 진행하더라도 수익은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도 수익률, 이제 매수를 잘했으면 매도도 굉장히 잘 해야 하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와중에 매도하는 방법이 있는 반면 중간에 아니면은 이렇게 떨어지고 추세 전환이 될 때 매도를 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겠다. 하지만 저는 이 방법을 좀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하다가 갑자기 쑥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올라가고 내가 생각했던 저항 라인, 생각했던 저항 라인을 그어 보신 다음에 이제 분할 매도 이제 관점으로 조금씩 조금씩 털어내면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출현 빈도 보면은 이렇게 일자로 된 좀 반듯한 Head and Shoulder보다는 이렇게 좀 삐뚤어진 우리가 자세가 이제 이게 바른 사람이 별로 없어요. 좀 삐뚤어진 사람이 많지. 그렇기 때문에 이 Head and Shoulder 차트도 좀 삐뚤어진 차트가 좀 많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모양도 좀 많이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보면은 Head and Shoulder 보면 삐뚤어진 차트인데 이게 뭐 그러면 오른쪽으로 내려가면서 나오는 Head and Shoulder도 있나요? 라고 좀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계속 트레이딩을 하면서 매매를 하면서 요런 차트는 본 적이 없거든요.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런 차트는 네, 좀 많이 나오게 된다면 좀 의심을 해봐야 되지 않나, 좀 이상한 모양으로 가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면서 나오는 Head and Shoulder는 거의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넘어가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이제 Head and Shoulder 아까 말씀드렸고 여기서 특징적인 게 고점이 올라갔는데 RSI가 하락하면서 하락 divergence가 나오면서 떨어진 경우가 있다고 했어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여기서 매수를 진행하지 않고 떨어질 때 우리가 여기서 지지를 받는 부분, 여기 지지라인 쓱 그어봤을 때 지지받는 부분에서 매수 한번 슬쩍 담아본다. 그리고 나서 지지선이 뚫리면 어떻게 해요? 네, 도망가야 합니다. 도망치면 되면 뭐 어려울 거 없어요. 그냥 도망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 매도 익절하시면 되고 떨어졌을 때는 그냥 도망가면 된다. 네, 여러분들 지지선 뚫렸는데 끝까지 뭐 오르겠지 오르겠지 하면서 기다렸다가는 네, 매매에 다 꼬입니다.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천천히 여유롭게 냉정하게 분석하시면서 딱딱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Head And Shoulder 같은 패턴, 제가 이 패턴도 갖고 왔는데 이런 패턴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헤드앤숄더가 일단 여기 이렇게 세 개가 Head And Shoulder 차트인데 그 전에 차트가 있겠죠. 갑자기 뭐 차트가 빵 하고 이제 헤드앤숄더다 이렇게 나오진 않고 그 전에 이제 이렇게 모양이 나오는데 이 모양을 제가 왜 가지고 왔냐면 제가 저번에 강의해드렸던 그 이제 라이징 웨지랑 폴링 웨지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요 모양을 보면은 여기서 또 라이징 웨지의 패턴도 겹쳐서 헤드앤숄더랑 라이징 웨지랑 겹쳐서 나왔거든요. 라이징 웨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고점도 올라가면서 결국 떨어지는 차트다. 요렇게 복합적으로 이게 패턴 차트가 복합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Head And Shoulder도 알고 이 라이징 웨지도 안다면 여기서는 라이징 웨지가 나오고 있네. 그러면 여기서 떨어지겠다. 근데 여기서 여기에서는 Head And Shoulder 느낌이 나오네. 근데 RSI도 하락 divergence 나왔어. 그럼 떨어지겠네. 그러면은 우리가 신빙성이 두 배로 증가하는 거죠. 라이징 웨지 패턴은 관점으로 봐도 떨어진 차트고 RSI 하락 divergence가 나오더라도 떨어지는 차트다. 그러면은 요거는 헤드앤숄더가 나오면서 떨어질 확률이 높은 차트구나. 그럼 우리가 여기 자리에서는 매매를 좀 신중히 할 필요가 있겠구나라고 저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 차트를 이렇게 보면은 좀 이렇게 반듯하게 그림처럼 이렇게 선처럼 반듯하게 나오지 않아요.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나오죠. 막 이렇게 지저분하게 나오고 막 차트 이렇게 약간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쭉 이어봤을 때 Head And Shoulder 이렇게 나오다가 결국 지선 깨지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제가? 네, 도망치라고 말씀드렸고 여기가 처음엔 지지선이었지만 여기 과거의 차트를 이제 되돌려 보면은 어딘가의 저항선이었을 거예요. 저항선. 어딘가의 저항선을 우리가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쭉 뚫고 안착하면서 여기서 지지를 받다가 한번 뚫렸네요. 뚫렸다가 뚫리고 여기서 밑꼬리 라인 지지를 받다가 이렇게 헤드앤숄더의 모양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한번 타점을 어디서 잡아봐야겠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게 올라가고 쭉 올라가고 뚫고 음봉이 나왔어요. 음봉이 나왔는데 이 지지라인 부근은 맞지만 좀 애매하게 애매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좀 건너뛰고 다음 여기 밑꼬리 라인 양봉이 두 번 떴는데 약간 밑꼬리 라인 하면서 힘이 좋네, 힘이 좋나 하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지지 라인을 좀 안착했을 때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 있겠다. 그리고 나서 짧게 짧게 수익을 얻고 다시 이 상승한 부분에 되돌림 온 구간 여기죠. 여기 부분 매수 타점으로 접근해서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겠고, 다시 헤드앤숄더라면은 여기 지지 라인이 좀 유효하겠죠. 여기가 중요하니까 많이 올라갔으니까 떨어졌을 때 여기 부분 지지 라인 부분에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고 수익을 다 벗고, 그럼 우리가 봤을 때 여기서 매수를 계속 했는데 매매를 했는데 모양을 보니까 헤드앤숄더 모양 같아. 이렇게 보다가 결국 떨어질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되면은 여기서 매수를 한 번 더 먹고 나올 때는 우리가 여기 지지라인에서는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네, 들어가면 안 되죠. 헤드앤숄더는 이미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는 방향성을 찾기가 쉽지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아보는 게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예, 좀 빠르게 넘어가서 예, 아까 말씀드린 헤드앤숄더 차트에서 요렇게 나올 수 있어요. 떨어지고 나서 막 이렇게 헤드앤숄더 차트가 나오는데 거래량이 좀 감소하는 게 또 특징이긴 한데 요즘 헤드앤숄더 이제 차트를 보면은 거래량이 막 그렇게 감소하면서 이렇게 막 모양이 만들어지진 않아요. 자기 멋대로 좀 만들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요즘 같은 장세에는 좀 굉장히 변수가 좀 많다. 하지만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할 거는 이 RSI 하락 divergence 출현한 것을 좀 유의 있게 봐야겠다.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요 RSI 하락 divergence 봐야 되고, 요것도 이제 아까는 좀 일자로 된 거지만 이건 좀 오른쪽으로 가는 요 패턴에서도 RSI 이제 하락 divergence가 충분히 네, 나오는 패턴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RSI를 항상 유의 있게 봐야 되고, 여러 가지 패턴, 아까 말했던 라이징 웨지랑 뭐 여러 가지 패턴을 이렇게 복합적으로 나오죠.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매매를 좀 적극적으로 이제 신중하게 해 봐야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바로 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뒤에 내용이 좀 나와서 일단 역머리 어깨형 Head and Shoulder는 이제 역 Head and Shoulder인데 모양을 대충 이렇습니다. Head and Shoulder를 거꾸로 거꾸로 뒤집어 본 라인, 그리고 여기 계속 저항대를 두드립니다. 저항대를 이렇게 두드리다가 결국 두드리다가 세 번째에서 뚫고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여기서 요즘 역 Head and Shoulder라고 해서 여기서 그럼 여기서 뚫고 올라가겠네, 세 번째에서 뚫고 올라가겠네, 여기서 매수해야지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저항 라인을 뚫고 올라갔을 때 돌파 매수하는 관점이 있겠고, 아니면 나는 역 Head and Shoulder가 나올 것 같아 미리 매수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우리가 요즘 차트에서 이렇게 반듯하게 꼭 역 Head and Shoulder가 나오진 않아요. 이렇게 막 저항선 맞고 다시 한번 떨어졌다가 retest 후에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 좀 조심하시고 무조건 차트 패턴을 약간 공식처럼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대입을 해야지 이런 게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요런 패턴도 있구나, 요런 차트도 있구나라고 좀 그냥 알아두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네, 말하는 관점이 1차 매수 관점, 여기 저항받은 부분을 쭉 연결해 봤을 때 1차 매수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이제 진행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이게 저항대를 아까 말씀드린 저항대를 뚫고 나서 이제 매수를 하는 방법도 있겠고, 아니면은 여기 아까 상승 divergence, 아까 아니 상승 divergence가 아니라 여기서 아까 하락 divergence가 나온다면 역헤드앤숄더에서는 이제 상승 divergence가 반대로 여기서 RSI가 이렇게 상승 divergence가 뜰 수도 있어요. 뜨게 된다면 우리가 여기서 적극적으로 좀 매수를 들어갈 수 있겠죠. 상승 divergence를 보면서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구나. 그리고 여기 저항대 라인에서 그러면 나는 매도를 진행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진행할 수도 있겠다. 네, 이것도 출현 빈도, 이제 출현 빈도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이건 아까 반대입니다. 아까는 이렇게 떨어지는 이제 Head and Shoulder가 없다고 좀 말씀드렸고 그림을 잘 못 그렸는데 이렇게 이거는 반대로 예, 올라가면서 올라가는 이 역헤드앤숄더는 없다. 이 고점이 이제 올라가면서 이런 패턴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고점 올라가고 저점이 올라가는 그 라이징 웨지 패턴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고점과 저점이 올라가는 라이징 웨지 패턴은 결국 떨어지는 느낌인데 요게 비슷한 느낌이죠. 이 가운데 봉우리를 빼면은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이렇게 가기 때문에 그런 패턴은 거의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출현 빈도 요거는 이제 요게 좀 많다. 이것도 반듯한 모양보다는 좀 떨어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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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폴링 웨지 느낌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역헤드앤숄더가 좀 많다. 그래서 실전 차트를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도 굉장히 좀 지저분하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좀 반듯하게 아까처럼 선으로 돼 있지 않고 이렇게 뭐 떨어졌다가 뭐 이런 모양으로 보여주다가, 그래서 우리가 이런 차트를 제가 계속 많이 봐야 된다고 좀 말씀드렸는데 이게 실전으로 보는 차트를 좀 많이 봐야 이게 눈에 들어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전 차트를 좀 많이 봐야 우리가 이 Head and Shoulder인지 아니면 역헤드앤숄더인지 좀 알아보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뒤에 내용이 더 있는데 지금 시간 관계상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따가 1시 반에 있을 무료 방송에서 뒤에 내용 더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강의에서 유일 전문가님께서 Head and Shoulder와 또 역헤드앤숄더 패턴 잡아주셨습니다. 오늘 배우신 부분들 정리하면서 투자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매매 방법과 또 차트 분석 저희가 오후 1시 반부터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후 1시 반부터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컴퓨터로 들어오실 분들은 팍스경제TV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좌측 하단 보시면 투더골드문 배너가 있습니다. 배너를 클릭하시면 바로 전문가님들의 실시간 무료 방송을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핸드폰으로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매일 쓰고 계시는 녹색 창에 투더골드문 검색하셔서 상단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잠시 뒤 오후 1시 반부터 무료 방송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무료 방송 주제는 비트코인 반등 후 매매 전략에 대해서 알려주실 겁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이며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